2020년 3월 28일, 토요일이고요. 촉성재배를 시작한 지 28일째입니다. 먼저보다는 많이 두릅순이 많이 나왔죠. 근데 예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두릅순이 뭐라고 해야 되나, 굵지가 않습니다. 아주 작다고 해야 되나? 일반 노지에서 나오는 두릅순보다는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두릅순 꼭대기에서 나오는 거죠. 요거는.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옆에 나무 가지를 자른 데서 나오는 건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조그맣게 나옵니다. 조그맣게. 그래도 지난번보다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도 트레이에다 놓은 것도 보면은, 요거는 많이 커가지고 요거는 잘라야 되겠죠? 좀 이따가. 이제 세면은 못 먹으니까 두릅순. 이쪽도 이것도 이제 개량두릅 쪽인데, 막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눈 있는 데마다 촘촘히 나오네요. 촘촘히. 보시면은 어느 걸로 예를 들어 줘야지 될까요? 요거를 보시면은 하나 빼보겠습니다. 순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도 올라오고 있으니까 엄청 많이 올라오는 거죠. 이거 하나에 이것도 꼭대기에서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정말 며칠 더 있으면은 두릅순이 활짝 피겠네요. 예, 28일째 되는 날, 예, 촉성 재배하는 땅두릅의 모습입니다. 2020년 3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예, 보시다시피 노지에 있는 참두릅인데 어제 하고 어제 그저께 비를 맞고서 이렇게 꼭대기에 눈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노지에 있는 두릅은 이 중간하고 밑부분에서 눈이 나오지 않고 이 꼭대기, 예, 꼭대기 부분만 눈이 먼저 나옵니다. 여기도 보시면요, 이렇게 꼭대기 부분에 눈이 지금 나오려고 하죠. 예, 밑에는 눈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도 예, 여기도 이제 올라오고 있죠. 예, 노지에 있는 거는 확실히 이 꼭대기 하나만 먼저 나와가지고 꼭대기를 수확하면은 뭐 거의 옆부분에서 수확하기는 거의 어렵죠. 예, 그래서 이거 제가 촉성 재배하려고 요 잘라놓은 것들은 예, 수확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옆에서 눈이 나오는 게 아니라. 네, 그렇습니다.